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도지코인입니다. 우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코인들이 윗꼬리 반등을 한 번씩 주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등이 나오지를 못했죠. 그래도 비트코인이 버텨주고 있는 한 도지코인도 한 번씩 상승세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200원 부근을 3번이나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5주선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200원을 지켜주면서 반등은 나오고 있죠. 도지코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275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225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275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70%. 우선 다음 주에 반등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보다는 상승의 힘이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